어느 날 꼴찌 경찰이 되어 슬퍼진 병철이 경찰관이 있었어요. 병철이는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조용한 절에 들렀답니다. 그곳에서 인자한 스님을 만나 조심스레 말했어요.
스님, 저는 예전에 일 등 경찰이었는데 이젠 꼴찌 경찰이 되었어요. 그래서 경찰 일을 그만하고 싶어졌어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묻습니다.
그래요? 그럼 다른 일을 할 생각인가요?
병철이는 머문머문 말했어요.
네, 저는 경찰 일을 하며 도둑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그들과 친해지기도 했고 도둑질하는 방법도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저도 도둑질을 해서 큰 부자가 되고 싶어요.
스님은 조용히 듣고만 있었어요. 그러다 병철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님, 근데요. 제가 경찰이라서 도둑질이 얼마나 나쁜 일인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마음이 더 슬퍼요. 왜 제 마음이 이렇게 된 걸까요?
스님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병철님, 우리는 남이 잘못한 것을 보면 옳지 않아 하며 화를 내죠. 하지만 화를 내면 그 화가 바로 새로운 괴로움이 되어 내 마음속에서 자라요. 그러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러워지고 무거워지죠. 그리고 우리가 화내고 미워하면 그 사람과 마음에 보이지 않는 끈이 생기고 그 끈 때문에 그 사람을 자꾸 생각하게 돼요. 멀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닮아가게 되는 거죠.
스님은 조용하게 이어 말했어요.
누군가를 욕하고 미워하면 우리는 그 사람과 점점 비슷해집니다. 싸움을 욕하면 싸우게 되고 훔치는 사람을 욕하면 남의 것을 훔치고 싶어지고 시끄러운 사람을 욕하면 다른 사람도 우리 목소리를 시끄럽다고 느끼게 되죠. 정말 그렇게 닮고 싶나요?
병철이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아니요. 전 그분들과 닮아지고 싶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안 닮게 되나요, 스님?
스님은 부드럽게 말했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를 내지 않는 것. 화를 내지 않으면 밤에 깊이 잘 수 있고 아침에도 기분 좋게 일어나요. 좋은 꿈을 꾸고 사람과 동물, 심지어 하늘의 신들도 병철님을 사랑하게 되지요. 화내지 않으면 점점 똑똑해지고 잘생겨지고 예뻐져요. 그리고 다음 생엔 천신으로 태어난답니다. 그러니 화내지 않는 것의 좋은 점을 항상 마음에 담아두세요.
병철이는 눈을 반짝이며 인사했어요.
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 병철이는 남이 잘못해도 화내지 않고 차분하게 도우며 경찰 일을 계속했어요. 꼴찌 경찰이었지만 도둑을 잡고 사람을 돕고 도둑들도 착하게 바꾸는 일을 자랑스럽게 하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병철이는 다시 일 등 경찰이 되었답니다. 행복하게, 따뜻하게, 그리고 누구보다 훌륭한 경찰로 오랫동안 잘 살았다고 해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